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이 직선의 평행한 직선의 x절편을 구하라. 뭐를 구해야 되는데 x절편을 구해야 되는 게 마지막 문제예요. 그러면 x절편이라고 하는 건 어떤 함수식으로부터 등장하는 거고 그 함수식에 대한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면 첫 번째 이 식에 평행하라 그랬어요. 그럼 이 식에 평행하라 그런다면 첫 번째 y는 4x-7이라고 하는 것에서 평행하기 위해서 기울기가 얼마로 등장하냐면 4가 되겠구나라는 거 알죠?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등장했지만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될 조건은 그런데 그것이 어딜 지난다? 이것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했죠. 그러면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에서의 교점을 지난다라는 것은 마이너스 3은 0 얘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은 0 이것의 뭘 찾자? 옳지. 해를 찾자. 그게 교점이 될 테니까.
자, 변변 빼주게 되면 플러스 5y가 빼니까 플러스 5, 요 마이너스 y 되고 플러스 8 될 테니까 는 0. 그래서 y는 얼마? Y는 1이 되겠습니다. 자, y가 1이 마이너스 1이죠. Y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Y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1 쏙 갖다 집어넣고 x값 찾아야 되죠. 그래서 집어넣어보죠. 여기다 마이너스 1 싹 집어넣었어요. 마이너스 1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1 되면서 마이너스 9. X는 얼마? X는 2분의 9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x값 찾고 y값 찾았어요. 이 점을 지난다는 얘기죠. 누가? 기울기가 4인 어떤 직선이. 그래서 y는 4x 플러스 b라고 해서 요때 b에 해당하는 y절편, 그래서 x절편 찾으라는데 b를 찾아야 x절편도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x 대신에 2분의 9, 2분의 9 집어넣어보고 그러면 약분되면서 넌 얼마? 2, 4, 2, 9, 18. 그것은 얘는 얼마? 마이너스 1. 그래서 그 플러스 b, b는 얼마? B는 마이너스 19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마이너스 19 이렇게 적을게요. B는 마이너스 19. 자, 그래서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식이 완성이 됐어요. 그 식이 완성이 되면 이제 뭐 찾으면 되죠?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었던 이 식의 x절편 찾으면 돼요.
X절편은 y값 대신에 0 들어갔을 때 x값이니까 x값이니까 4x는 19. 그래서 x는 얼마? X는 4분의 19가 되겠습니다. X절편 구하라. 4분의 19로 구해내도록 하죠. 사실 이런 문제들은 문제 개수가 제한적인 시험에서 연립방정식도 물어볼 수 있고 1차 함수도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그 교점의 관계도 물어볼 수 있고 그쵸? 그래서 해를 찾는 것까지도 살펴볼 수 있고 해서 하나의 문제로 굉장히 다양한 단원들을 접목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출제자 입장에서 상당히 선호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